자, 쿠팡에서 구매한 세덱스 칠오공. 예, 성능은 굉장히, 굉장히 괜찮습니다. 성능이 생각했던 것보다 긴 풀이 지금 풀이 엄청나게 자라 있는데, 예, 한번 지나갔던 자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지금 시원하게 깎였죠. 예. 저거 조금 있다가 어, 작동되는 영상을 한번 보내드릴게요. 처음에 근데 이게 음, 중국에서 오다 보니까 이게 조립, 조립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어요. 예. 조립하실 때는 장비를 펜치, 스패너, 몽키 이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돼요. 너트가 규격에 맞는 게 중국에서 이제 보내주다 보니까 너트가 너트 규격에 안 맞는 렌치를 보내준 게 많더라고요. 특히 이 부분은 어, 고정하실 때 이 부분, 이 덮개 부분인데, 자, 덮개, 자, 이 덮개 부분은 볼트를 조이실 때 이 뭐 너트 안에 그게 없어요. 우리 국산거는 시키면 여기다 렌치를 꼽아서 돌릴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그게 없어서 예, 펜치로 돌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안 그러면 뭐 전동 공구, 드릴 뭐 그런 게 있으면 괜찮은데 그것도 규격이 안 맞으면 뭐 고정하기 힘드니까 그냥 펜치로 돌려도 충분히 돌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판때기가 이 판때기가 이 손잡이 부분보다 조금 좁아요. 좁다 보니까 이거 손잡이를 두 손으로 바싹 당겨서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바싹 당겨서 하려고 했는데 혼자서는 안 됩니다. 혼자서는 안 되기 때문에 당겨서 볼트를 박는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한쪽을 너트를 박고 이 한쪽 구멍에 렌치를 하나 가져와서 딱 고정을 시켜 놓고 나서 이렇게 너트를 박는 게 훨씬 편합니다. 제가 해보니까 이거 네 개 박는데 한 얼마나 애를 먹었는지 한 시간 걸렸어요. 예. 여러분들은 실수하지 마시고 그렇게 잘 해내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자, 이 부분, 자, 손잡이 밑에 부분 같은 경우도 음, 이게 이제 고정, 이 손잡이를 고정하는 레바인데, 자, 이 레바가, 이 레바를 항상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제껴놓고 놓은 상태에서 고정을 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뒤에 놓은 상태에서 고정을 세게 해버리면 이게 앞으로, 이 레바가 앞으로 안 나가요. 그래서 이 레바를 항상 앞으로 제껴 놓은 상태에서 이 밑에 볼트, 예, 이 볼트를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고정을 하는 거는 어, 일반 몽키로 해도 됩니다. 근데 몽키가 있긴 있어야 돼요. 몽키 없이 조립을 할 수가 없고요. 음, 뭐 나머지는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중요한 거는 이제 이 발통을 처음에 조립하실 때, 자, 이 발통은, 자, 이 오른쪽 뒤에서 봤을 때, 자, 뒤에서 봤을 때 오른쪽 바퀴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풀리거든요. 이 바퀴를 고조, 맨 처음에 조립하기 전에 이게 이 대에 이게 박혀 있어요. 이걸 풀고 나서 이제 바퀴를 넣고 이걸 뒤에 조립하면 되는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하시면 되고, 자, 문제는 이 반대쪽, 반대쪽 바퀴는 반대로 해야 돼요. 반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면 쪼는 거고, 시계 방향으로 하면, 시계 방향으로 하면 일반적으로, 음, 잠겨야 되는데, 이건 반대로 되어 있어요. 이거 몰라가지고 이거 <laughs> 못 빼가지고 시급했는데, 자, 이것도 분명히 반대라는 거 아셔야 되고, 그리고 이쪽 부분 같은 경우 앞에 날 부분, 자, 이 날 부분은 어, 맨 밑에 이거, 맨 밑에 이 흙, 흙, 땅이 닿는 이 부분을 돌리면 빠지거든요. 손으로 돌리면 빠져요. 요 안에 나사, 나사를 빼려고 하면 안 돼요. 나사를 빼는 게 아니고, 이 까만 부분 있죠, 이거. 자, 맨 밑에 이걸 돌려서 빼면 빠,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원판이 몇 개 있는데, 얇은 원판, 중간 원판, 그리고 굵은 원판, 굵은 원판 두 개 있고 중간 원판이 하나 있는데, 음, 중간 걸 맨 밑에 두셔야 돼요. 그리고 높낮이는, 높낮이는 빼서 이제 알아서 끼우고 끼우고 하셔서 높이는 맨 밑에 하셔도 되고, 뭐 중간에 하셔도 되고 위에 하셔도 되고, 풀이 많이 길면 약간 올리시는 게 맞습니다. 풀이 너무 길면 맨 밑에 놔두면 이게 힘을 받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풀이 길다는 것은 가지가 굵다는 거기 때문에 너무 밑에 놔두시면 좀 과부하가 걸리겠죠. 예. 저도 지금 풀이 지금 너무 어, 제 키만큼 자란 풀이 너무 많아서 이걸 약간 올렸습니다. 올렸고, 그리고 운전하실 때, 어, 자, 운전하기 전에 맨 처음에, 어, 자, 이 레바를 토끼 부분, 예, 토끼 부, 토끼가 당연히 뛰어다니니까 토끼 부분으로 완전 제껴가지고, 토끼 부분으로 완전 제껴서 중간까지도 아니고 그냥 끝까지 제껴서, 끝까지 제낀 다음에 자, 이 줄을 당기면 됩니다. 이 줄을 처음에 약간 걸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약간 들었을 때 걸리는 부분이 있고, 여기서 세게 당기면 음, 진동이 걸립니다. 저도 이거 태어나서 처음 해봤는데, 음, 저도 이런 기기까지 사용할 생각은 없었는데, 저도 이제 일반 들고 하는 예초기를 쓰다 보니까 이게 이제 평수가 만약 백 평 이하다 이러면 뭐 할 수 있겠는데, 이건 밭이 너무 큽니다. 그리고 풀이 지금 보시면은 복숭아 키 높이하고 풀 높이하고 차이가 많이 없어요. 이 정도 수준 되면 일반 예초기는 안 됩니다. 물론 저기 관리기로 하시면 더 좋겠지만 관리기는 비쌉니다. <laughs> 관리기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뭐 육백만 원, 뭐, 아, 중고가 육백만 원인가? 어. 하여튼 관리기는 너무 비싸니까 안 되고, 이거 이 중국에서 나온 제품으로도 충분히 긴 풀은 깎을 수가 있습니다. 예. 나중에 영상을 제가 보여, 따로 올리겠습니다. 예. 저도 이거 뭐 중국산이 원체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거는 어 국내에서 에이에스를 다 해주고, 그리고 처음에 조립할 때부터 해서 뭐 시동하고 고장 나는 것까지 다 관리를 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세덱스 칠백오십 피엑스아이라는 제품인데, 음, 제가 써보니까 어제 오늘 써봤는데 힘이 엄청 좋습니다. 힘이 엄청 좋고, 이거는 복숭아밭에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원래 무선 제초기를 쓸, 살라고 했는데, 무선 제초기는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고 그 큰 돈을 들여서 만약에 제초가 안 돼버리면 저는 정말 어, 너무 실망스러울 것 같아서 아예 그거는 처음부터 안 했고, 지금 여기 세덱스가 지나간 자리인데 지금 제초가 잘 돼 있죠. 음, 물론 뿌리까지 다 죽진 않았지만 이 정도면 뭐 만족합니다. 지금 길이 생겼어요. 원래는 길이 없었는데 풀이 막 가슴까지 올라왔었는데 한 번밖에 안 지나갔거든요. 지금 어, 한 두 번, 세 번 같은 골 지나가고 나면 아마 어느 정도 정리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이 샀던 이 제품 세덱스 긴풀 제초기 칠오공 뭐 피엑스아이인가? 아, 이거. 자, 이 제품은 제가 써보니까 충분히 만족할 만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칼날을 사용하지 않고 자, 이 줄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안전합니다. 안전하고, 왜 그 칼날을 사용하면 밭에 보면 나뭇가지도 있고 뭐 여러가지 구조물에 걸려서 닳거나 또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자, 이, 이걸 저도 이거, 이거 줄을 처음 사용, 사용해 봤는데 이게 다른 회사 제품보다 좀 더 굵어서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힘이 굉장히 좋고, 아 참, 그리고 이거, 이거 지금 풀, 풀바디 이거 조립하실 때 이거 약간 좀 규격이 약간 좀 빡시게 나와서 약간 그 볼트를 하나 하나씩 쪼아야 되는데, 한 구간 한 구간 한 구간만 쪼, 쪼아야 되는데 이게 조금 차이가 나서 약간, 약간 접듯이 약간 후, 접어서 이렇게 접는다고 해야 되나? 어, 약간 이렇게 쪼아서 박으면 됩니다. 박으면 되고, 그리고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여기 엔진오일 구멍, 음, 엔진오일 여기 넣게 되어 있는데, 엔진오일은 이 회사에서 뭐 추천하시는 거 쓰, 쓰, 쓰셔도 되고, 아니면 사행정, 사행정짜리 그 사행정 전용 그 엔진오일을 사셔서, 여기 지금 넣는 양은 오백 밀리리터, 맥주 한 잔, 예, 오백 밀리리터만 넣으시면 됩니다. 그 이상 넣으시면 안 되는데요. 그 이상 넣으면 압이 차기 때문에, 압이 차서 시동이 안 걸리거나 좀 그런 안 좋은 점이 있고, 그리고 이거 지금 이게 휘발유거든요. 휘발유. 휘발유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정도 썼네. 휘발유 같은 경우는 일 리터 들어가는 겁니다. 일 리터. 저는 그것도 모르고 좀 휘발유를 많이 사왔는데, 저는 이, 이런 농기구를 처음 사봐가지고, 근데 이거 일 리터를 넣으면 한 시간 정도? 작게는 한 사십 분. 그러니까 풀이 너무 심하게 돼서 이게 풀이 너무 높아서, 음, 부하가 좀 많이 걸린다. 그러면 아무래도 사용시간이 단축되겠죠. 음, 단축되고. 어, 그리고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거, 이거 시동을 딱 당겨서 걸고 나면 우리 해야 될 게 뭐냐면, 음, 일단 제초할, 제초할 저기 장소까지, 자, 이거 이 레버를 올리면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고, 자, 앞으로 가다가, 앞으로 가다가, 자, 이걸 잡은 상태에서, 자, 이거, 이 레버를, 자, 이 레버를 제끼고, 이걸, 이걸 약간 제껴야 올라가요. 이게 걸려 있거든요. 자, 이걸 딱 제끼면 밑에 칼날이 돌아가요. 아, 칼날이 아니지. 어. 자, 이 나일론 줄이 돌아, 돌아갑니다. 어. 자, 빨간색은 제초날, 어, 제초날 돌리는 거고, 까만색은 전진. 음, 후진은 없어요. 후진은 없고, 방향 전환할 때는 이렇게 쭉 가시다가 들어서 바퀴, 야, 야, 앞에, 여기 앞에 보시면 이 쇳덩어리거든요. 쇳덩어리. 이게 무게중심을 앞으로 해야지 이게, 어, 기계가 뒤로 안 넘어가고, 음, 앞으로 잘 제초를 하기 때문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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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저 무게추를 이렇게 들어서 바퀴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앞으로 가시다가, 자, 왼쪽으로 들고, 음, 가시면 되고, 제초하실 때는 땅에 박고, 땅에 박은 상태에서 계속 전진을 지가 알아서 하니까, 지가 알아서 가는 데 놔두고. 자, 이거는 안 물어봤는데, 이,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은데, 음, 이게 중요하지 않고, 하여튼, 괜찮아요. 저도 많이 알아보고, 지금 쿠팡에서 한 구십, 구십구만 원인가? 구십팔만 원인가? 한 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음, 나름 괜찮아요. 제가 사용해보니까 추천할 만합니다. 음. 그리고 에이에스가 좀 잘, 그 우리 저기 대표, 저, 저 회사 전화로 하면 그 에이에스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설명 되게 잘 해주시고, 제가 어저께 한, 제가 어제, 어저께 조립, 조립을 했는데, 조립, 조립하면서 저, 전화 한 열 번 했고, 그 다음에 시동 걸고 어제 풀 살짝 깎으면서 전화 또 한 세 번 하고 <laughs> 전화 진짜 많이 했죠. 그 사람이 저보고 수강료 좀 달라고 <laughs> 전화를 너무, 전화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음. 하여튼 이거, 이거 가지고 계시면 뭐 아무래도 제초하는데, 사실 뭐 저기 뭐 뭐죠 그거 관리기 같은 경우는 또 차에 실어야 되고 하여튼 여러 가지 좀 번거롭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에스유브이에 실어도 되고 뭐 그렇게 많이 무겁지 않기 때문에 두 명이서 들으면 충분히 들리는 그거 무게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게 크, 크기도 작아서 밭에 창고에 넣어놓고 가도 돼요. 사실 이 정도 크기면 진짜 괜찮아요. 저는 여러, 여러 가지를 써보고 뭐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뭐 이 정도면 저는 만족합니다. 사실 전기로 하는 거 쓰고 싶은데 그거는 힘이 없어서 아직 전기로 하는 거는 제품이 나와 있지도 않고, 좀 시끄럽다는 단점이 있는데 그래도 잘 깎이는 게 어딥니까, 그죠? 하여튼 뭐 괜찮습니다. 제가 좀 이따 한번 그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